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청소년 운영위원회 해찬솔 박가인.
심우석입니다. 저희 저번에 SNS 통해가지고 설문조사 했던 거 기억하시나요?
아, 청소년 욕구조사 맞죠?
네, 맞아요. 그겁니다. 그때 했던 여러분들의 의견을 저희가 모았던 그 결과가 지금 나왔는데 너무 궁금하지 않은가요?
아, 너무 궁금해요. 빨리 보러 가요!
여러분도 보러 가시죠.
홍천군 청소년들이 바라는 욕구는 무엇일까요?
청소년 운영위원회 해찬솔은 지난 여름 홍천군 청소년 380명을 대상으로 청소년 욕구조사를 진행하였습니다.
남자는 30.8%, 여자는 69.2% 참여해주었습니다.
전체 학생 중 고등학생이 52% 정도로 가장 많았고 그 다음 중학생, 초등학생 순서로 응답을 해주었습니다.
홍천 청소년의 여가활동 시간은 역시나 평일보다 주말에 많은 여가 시간을 보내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여가 시간을 보내는 장소에 대한 질문에는 집에서 보낸다고 응답한 청소년이 69.2%로 가장 많았습니다.
여가 시간에 대한 만족도는 보통으로 대답한 청소년이 29.5%로 가장 많았습니다.
여가 시간에 만족하지 못하는 이유로는 공부로 인한 시간 부족이 가장 많았으며 마땅히 이용할 장소가 없어서라는 이유가 두 번째로 많았습니다.
그 외 의견으로는 시내 학생들이 이용할 만한 싸고 저렴한 여가활동 시설이 있으면 좋겠습니다.
여유롭게 돈 안 들이고 쉴 수 있는 곳이 있으면 좋겠습니다. 놀 곳이 없습니다. 등이 있습니다. 청소년이 이용할 문화공간이 적절하냐는 질문에는 미흡하다와 매우 미흡하다가 합쳐서 48.8%로 높게 나왔습니다.
반면 매우 적절하다와 적절하다라는 의견은 21.1%로 낮게 측정되었습니다. 미흡하다고 느끼는 이유로는 문화체육시설이 부족하다는 의견이 가장 많았으며 공원 및 여가시설이 없다는 의견이 뒤를 이었습니다.
홍천의 대중교통에 관해서는 만족한다는 청소년보다 불만족한다는 청소년이 약 3배가량 많았습니다.
그 이유로는 버스 운행 시스템과 노선이 부족하다고 답한 청소년이 가장 많았습니다.
홍천 청소년 방범에 대한 질문에는 만족한다는 청소년과 불만족한다는 청소년이 대비를 이뤘습니다. 불만족하는 이유에는 야간 가로등이 부족하다는 의견이 가장 많았습니다.
아, 맞아요. 밤에 깜깜해서 무서워요. 기타 의견으로는 지역 예산을 청소년의 편의를 위해 사용했으면 한다.
청소년 흡연 사각지대를 줄여줬으면 한다.
학교 앞 주정차된 차량 때문에 매우 위험하다 라는 의견이 있었습니다. 근데 여고 앞이 진짜 심해요. <laughs>
청소년이 원하는 프로그램 활동으로는 진로 활동과 문화예술 활동이 가장 많았으며 다음으로 자원봉사 활동이 많았습니다.
청소년 활동에 참여하기 가장 좋은 시간은 절반 이상의 청소년이 주말 오후를 선호하였으며 다음으로는 방과 후 시간에 활동하기를 원하였습니다.
저도 학원 안 가고 활동하고 싶어요. 청소년 활동에 참여를 결정하는 이유는 흥미와 재미가 약 80%로 가장 많았으며 자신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해서라는 의견이 51.3%로 많았습니다.
청소년 활동에 참여하면서 가장 도움이 되는 것은 다양한 경험과 스트레스 해소가 가장 많았으며 개인적 능력 발달이 그 뒤를 이었습니다.
마지막 기타 의견으로는 고등학생을 위한 프로그램이 많이 생겼으면 좋겠다.
프로그램 홍보를 적극적으로 해주세요.
코로나가 끝나면 체육활동 프로그램을 더 개설해주세요 라는 의견이 있습니다.
지금까지 해찬솔에서 진행한 욕구조사 발표였습니다.
여러분 잘 보셨나요? 저희가 진행한 이 조사가 홍천의 발전에 큰 도움이 되길 바라며 이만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해찬솔 가까이
심우석이었습니다.
안녕!
감사합니다.